아이고, 시원하다. 별로 안 차가운데? 죽인다. 저는 이제 일어났습니다. 여기 엄청 추워요. 근데 잠은 잘 잤어요. 한 8시간 잔 것 같은데. 이제 6시니까 밥 먹고 또 출발해 보겠습니다. 차 한잔 얻어먹으러 왔습니다. 예. 현지 친구들이랑. <laughs> Hi. <laughs> 잘생겼어. Handsome. <laughs> 아, 한국이랑 여기 아저씨랑 똑같네. <laughs> 아, 좋다.
Need to keep lights.
Bye bye.
That's what we heard already.
Yes.
Ah!
Bye.
Bye. I didn't see you were inside. <laughs>
<laughs> 오케이. Bye bye.
Bye bye.
잘 살아라. 응? <laughs> 너무 착해. 가만히 있어. 형 간다. 고생해라. 알았어. 잘 먹고 건강해라. 젊은 친구들이 다 이렇게 모여가지고 일을 하더라고요. 다 같이. 엄청 순수하고 엄청 즐겁게 사는 것 같아요. 애들이. 보기 좋더라고요. 소갈이 없는 척 이렇게 가만히 <laughs> 있어봤는데 다 알아먹지 못해도 애들이 엄청 순수한 것 같아요. 좋았습니다. 바이바이. <laughs> 바이바이. 이제 출발합니다. 이야, 죽인다. Let's go. Hi guys. Did you see any jacket?
Yeah, it's right here. It's literally right here.
여기 이렇게 누가 널어놨네. 아이고, 고마워라. 금방 찾았다. 네, 아. 1, 2, 3. 여기까지. 하고 싱.
여기만 넘으면 호수가 보일 것 같습니다. 보자. 밑에까지 내려왔습니다. 여기 오니까 캠프 사이트가 있네요. 여기 호수 바로 앞에. <laughs> 바람 많이 치면 이거 다 잠길 것 같은데 <laughs> 좀 위험해 보이긴 하는데 날씨 좋은 날 여기서 캠핑하면은 기가 막힐 것 같네요. 아이고 시원하다. 별로 안 차가운데? 근데 이 물이 정화가 안 된 물이라 안 좋대요. 내려가다가 이렇게 막 낙차하면서 좀 정화가 된다는데 여기 물은 안 좋답니다. 마시면 안 되고. 유르트 캠프가 해발 3000 정도 되거든요. 여기서 500m 내려가는 정도에서 뭐 다 정화가 되나 봐요. 사람들 그냥 다 먹더라고요, 거기서. 여기서 나는 점심 먹어야겠다. 아야. 진짜 맛없다. <laughs> 빡빡하네. 원래 트레킹 좋아하시는 분들은 별로 안 힘들 거예요. 한국 사람들 산 잘 타시니까 웬만큼 좀 산 타셨던 분들은 그냥 쉽게 올라오실 것 같습니다. 코스가. 보통 이렇게 좀 잘 타시는 분들은 1박 2일 코스로 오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2박 3일로 온 거고, 게스트하우스에서 그 프랑스 친구가 트레킹 완전 광인데 걔는 1박 2일로 갔다 왔더라고요. 근데 갔다 온 얼굴이 지금 보기는 안 좋습니다. <laughs> 저는 2박 3일 추천드려요. 예.
You gonna swim?
Are you? I want to do.
I don't know.
<laughs>
Seems very cold.
Yeah. <clears throat> Maybe 10 minutes is okay.
Yeah. I think we're gonna stay there.
Yeah.
But maybe swim.
Yeah. Really? Oh.
Well.
<laughs> See ya. 네덜란드 친구들 수영하고 싶었는데 포기하겠습니다. 괜히 감기 기운 아직도 남아있는데 감기 오면 안 되니까. 다시 출발. 출발. Oh my goddamn way를 가보겠습니다. 예.
3700 다 왔다. 비상사태가 발생했어요. 아까 저희가 3800인 줄 알았는데 보이시려나? 여기 길이 있거든요. <laughs> 저 길이에요. 와, 저거 뭐 여기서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방견됐습니다. 바로 방견돼버렸어. 나의 한계는 4시간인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3800m입니다. 저쪽에 보면 이제 설산들 이렇게 쭉 보이네요. 쭉 이렇게 저기 꼭대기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꼭대기 view입니다. 사실 저는 여기보다도 내려갔을 때 봤던 그 호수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그냥 뭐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그림 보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좀 현실감이 너무 떨어지잖아요. 이게 사실 이 물 색깔 이런 게. 그러다 보니까 현실감이 너무 떨어져. 그때 카자흐스탄 콜사이 호수 갔을 때도 그랬고, 직접 가서 이렇게 만져봐야지 좀 더 생동감이 있더라고요, 저는. 이제 또 10km 가야 됩니다. 아니, 이거밖에 안 왔나? 오늘 18km였나? 처음 시작이? 아마 18km인가 됐을 거예요. 아, 이제 절반 왔네. 이제 근데 이제는 진짜 내리막인 것 같아요. 10km인데 3시간 나오네요. 그러면 지금 2시 반이니까 지금 출발한 지가 6시간 정도 됐네. 왜 봐놨으면 또 6시간을 더 진짜 12시간 걸릴 판이네 이게. 여기는 아마 너무 이뻐가지고 저도 한 번 더 올 것 같아요, 살면서. 누군가를 데리고 같이 오겠죠? 가보자고. 난이도가 좀 높네 여기가. 어씨. 와, 이거 올라온 사람들 어떻게 올라오는 거야 이거를? 이탈리아 누나 진짜 엄청 무서워해요. 불쌍해. 이 새끼 뭐야? <laughs> 우와, <laughs> 저 뭐야? Oh my God.
<laughs> 새끼들 길이 아닌 길로 댕겨버리네. 와, 확실히 포터가 다르네. <laughs> 이야, 저기를 저렇게 뛰어간다고? 아니, 내려와서 보니까 만년설 조금 있네요. 취할 만하게. 저기 위에는 많이 있는데 진짜 끝장 나버린다 여기 진짜로. <laughs> 야, 저는 저렇게 저 석산들이 좋더라고요. 왠지 모르겠는데 <laughs> 너무 멋있다. 아, 근데 가도 가도 똑같은 길이네. 지속돼 버리는 스타일이네. 마멋집. 귀여운 놈들. 무지막지한 길을 또 건너버립니다. 네, 가봅시다. 누나들 왜 이런 길로 오냐고 화났어요. 웹에서도 근데 이 길로 나오던데. 누나 지금 화도 많이 났어. 말 못 붙였어. 와, 그림 좋다. 좀 죽여줍니다. 너네 나 안 때릴 거지? 응. 귀엽노? 뭐, 응, 갈게. 가랍니다. <laughs> 힘든 거 맞죠? 가랍니다. 생각하지 말고.
And today we were supposed
아이들랑 저희 누나들이랑 싸우고 난리 났어요. 못 찍었는데 난리 났습니다 지금. 아이, 사람이 이렇게 힘들면 본색이 나온다니까. 예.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근데 원래 가려던 게스트하우스로 안 가고 다른 데로 왔어요. 왜냐면 아까 그 이탈리아 누나들이 힘들었나 봐요. 아까 싸웠다 했잖아요. 근데 내가 계속 따라다니니까 저도 이제 그 가이드를 고용한 사람인지 안 거예요. 근데 자기들이랑 대우가 너무 틀리다. 나한테만 너무 잘해준다. 사실 저한테 뭐 잘해준 것도 없거든요. 저는 그냥 맨 뒤에서 그냥 쫓아만 갔어요. 그랬는데 나한테 뭐라 하냐면 그 이탈리아 누나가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너는 왜 그렇게 가짜 웃음을 짓냐, 그리고 점심 맛있게 먹었냐, 그들이 너한테 뭘 줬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나는 뭐 받은 것도 없는데 뭐 애들이 와가지고 먹으라 해서 <laughs> 아이, <laughs> 먹으라고 해가지고 빵 쪼가리 몇 조각 먹었을 뿐인데, 와, 그래갖고 나한테 그렇게 성질을 내는 거예요. 이제 너무 힘드니까 내가 어느 정도 내 이해를 하는데, 제가 막 가방도 막 들어주고 그랬었거든요, 그 누나들. 그래가지고 저 삔또 상해가지고 딴 데로 와버렸습니다. 원래 가려던 데를 같은 집이더라고요. 또 괜히 또 오해 사고 그러니까 그냥 안 가고 딴 데로 왔어요. 여기 좀 더 비싼데 뭐 비싸봐야 뭐 3,000원 정도 더 비싸더라고요. 근데 시설은 더 좋은 것 같고, 어차피 샤워는 어차피 이쪽 다 안 되니까. 이런 일이 다 있네요. 내가 잘 안 웃어야 되나 그러면? 나 진짜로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무튼 여기 씻고 자고, 아 기분 진짜 너무 나쁜데 이거 어떡하지? 아무튼 자겠습니다. 그 이태리 커플 만났어요. 여기서 또 만났는데 그 이태리, 아씨, 같은 이태리라 씨발 내가 욕먹게 생겼는데 그러면? 아, 나 서럽네. 씨. 어디 씨 똥양이 넘냐? <laughs> 아무튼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12시간 걸었는데 왜 막판에 나한테 왜 그러자고. 진짜 나 잘해줬는데. 이씨, 억울해.
나 이제 일어났어요. 온몸이 부서질 것 같습니다. 이야.
오늘 온천을 한번 해볼 생각인데 한번 봐봅시다. 온천이 어떻게 생겼는지. 이렇게 생겼구나. 좋았어. 해보자고. 야. 2박 3일 차에 처음 지금 세상에. 아, 이제 여기 알튼아라샨에서 나오는 천연 온천이네요, 여기가. 예. 보통 가장 저렴한 데가 이 앞인데 2100솜 하더라고요. 저렴한 금액은 아닌데 그게 저녁밥, 아침밥, 그리고 온천 포함된 금액입니다. 숙박이랑 네 가지 포함된 금액이라. 근데 해발 2500m에서 뭐 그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2500m까지 가지고 와야 되는 운송비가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분위기가 뭐 그렇게 있어 초밥집 스타일인데 아침밥 먹고 출발하겠습니다. 빵이 안 씹히네. 저 친구들이랑 빠바이 하고 저도 가야 되는데 못 움직이겠어요. 다리가 굳어버렸어. 멍멍아, 애기인데 잘해줘라. 이게 싸납네? <laughs> 써놨어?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여기 사는 기분이. 예? 머나먼 길 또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걷게 될 코스는 알튼아라샨이라고 하는 트레킹 코스고요. 현재 고도가 2500m고 1600m까지 내려갈 겁니다. 여기 카라콜이라는 도시가 해발 고도가 1600에 있는 지역이에요. 총 길이는 15km 정도 되고 소요 시간은 5시간 정도 예상합니다. 저기 보이는 알튼아라샨 강물을 따라서 쭉 내려갈 겁니다. 가보시죠. 풍경이 좀 변해야지 좀 찍고 그럴 텐데 계속 똑같아가지고 <laughs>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한 1시간 반 정도 걸은 것 같네요 지금. 이제 3시간 반 남았으니까 가보시죠. <laughs> 이야왕. 오, 꼬맹이 말 잘 타버려요. 불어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의 도무지 알 수 없는 그들만의 신비한. 선생님 머리에 뭐 쓰신 거예요?
드디어 다 와버렸습니다. 와, 지금 시간이 1시 55분이니까 5시간 걸렸네요. 5시간. <laughs> 첫날 8시간, 둘째 날 12시간, 오늘 5시간 더하기 하면 얼마죠? 25시간. 일단 내일 봐봐야 알 것 같은데 일단 지금은 괜찮습니다. 버스 정류장 출발해가지고 버스 정류장에서 끝나는 코스거든요. 이게 45km. 고생하셨습니다. 여기까지 같이 오시느라. 밥 먹으러 갈게요. 라그만 거지 새끼처럼 좀 먹어보겠습니다. 네. 아, 버스 타는 사람 너무 많은데요. 큰일 났네. 아, 비상사태다. 1시간 가야 되는데. 아, 어디냐 여기는. 여기구나. 네, 단골 식당. <laughs> 예쁘죠? 고기가. 이거랑 원 라그만. 라그만이랑 고기가 먹고 싶어요 하니까 추천해 주신 고기입니다. 와, 맛있겠다. 소고기네, 소고기. 맛있습니다. 이게 볶음 라그만이래요. 이건 볶음 라그만, 프라이드 라그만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다 먹어봐야 한 7,000원 정도? 7, 8,000원 정도? 물가 진짜 착해요, 키르기스탄. 사람들도 착하고 이쁘고 잘생기고 그런 것 같아요. 양을 좀 많이 주신 것 같습니다. 평소보다. 카메라 들고 와서 그런가.
<laughs> Thank you. Bye bye. <laughs> 아, 귀여워라. 이제 밥도 먹었겠다, 선생님들. 저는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4시 3분인데, 아, 깜짝이야, 씨. 여기 중앙아시아 이 펀치기가 진짜 많아요. 그럼 이번 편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편에 아마 호수가 엄청 또 큰 게 있거든요. 수영하는 데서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네, 들어가십시오. 네. 선생님, 카라콜 어떻게 가요? 카라콜? 카라콜. 몰라? 모르신가 보네.